어? 뭐야 방금? 무지개인데? 어, 이거 뭐야? 아, 나 이거 바위인 줄 알았네.
오빠 갈게. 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게임은 유희왕 마스터 듀얼이라고 일월 십구일에 이제 출시한 게임인데요. 아마 모바일 버전으로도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 본 적이, 보통 본 적이 있지 않을까? 경험이 없, 없어요. 에? 제가 유희왕 그 게임 자체는 이제 옛날에 만화 같은 거 많이 보긴 했는데 그거는 모르겠네요. 그 막 만화는 많이 보긴 했는데 애니메이션으로. 솔로 모드 뭐야? 이거 무조건 해야 되는 건가? 그냥 건너뛰어도 되네. 원래 게임은 실전 아니겠습니까? 와우. 네, 튜토리얼 십 초 만에 완료했고요. 자, 일단 해보도록 합시다. 바로 게이트가 열렸네요. 수많은 duelist, 수많은 카드와의 만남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참 가슴이 웅장해지는걸? 와, 카드 막 날리는 거 봐. 어, 뭐야? 나 잘못 눌렀는데? 어, 얘 뭐냐? 당신의 덱을 골라주세요. Power of the Dragon, Synchro of Unity, Link Generation. 왜 이게, 어, 이 카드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이게 뭐야? 사이버족스, 프로, 프로트론. 어, 이렇게 이제 카드들이 굉장히 많네요. Extra deck. 레벨 사 이하 일반 몬스터 한 장을 링크 앞에 대는 자신의 필드에 특수 소환한다. 어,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 카드 공격력은 이 카드 링크 앞에 몬스터 수 곱하기 오백. 이 카드의 링크 앞에 자신의 몬스터 한 장, 어, 이 카드의 링크 앞에? 에? 아, 일단은 다른 덱도 미션을 진행하는 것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Synchro of Unity my deck으로 카피하고요. 닉네임은 아한사.
주의사항은 뭐야? 게임 플레이 영상에서 공개될 수가 있다고? 아, 괜찮아요. 아, 일단 다운로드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 됐습니다. 스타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뭐야? Duel, deck, 솔로, 숍. 음, 이것도 현질해야 되는 거야? 이 또 화면 들어갔는데 로딩. 이거, 어, 어, 뭐야? 왜 천 개나 줘? 무기한 미션. 보상 한 번에 받기. gem 오백 개. gem 엄청 많은데? 숍. 샵에 관하여. 어, 하루 우라라 이거 엄청 좋은 카드 아닌가? 지금 아니면 뭐 못 뽑는 팩이 있을라나? 카드팩 오십칠 일. Magician of Pendulum. Structure pack? 액세서리. 특설. Duel Pass Gold? 이건 뭐야? 에? 아, 몰라. 일단 사봐. 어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사봐. 세트 상품도 있네. 하루우라라 세트도 있네. 이거 기한 없잖아. 일 월 한정이네. 아, 바로 까는 건가? 어, 여기. 아니, 뭐야. 나 오른쪽 선택했는데? 암드 드래곤. 슈퍼 레어? 에? 넥스트. 아, 카드 까는 재미가 있네. 이거 뭐야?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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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에스알보다 더 좋은 거잖아, 이러면. 아, 똑같네. 어, 뭐야. 스킵되네? 울트라 레어다. 간염성 코우칸쇼. 폭령검사. 이근이 왜 이렇게 얘는 별로인 것 같은데. 얘는 뭐야? 아, 얘는 푸른 눈의 백룡. 어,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 한번 해보자. 뭐 약간 기운이 느껴지는 게 여기 있긴 한데 오픈 한번 해봅시다. 뭐야?
아니, 별로잖아. 크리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옛날에 유희왕 애니메이션 보면 크리터 저런 거 있었는데. 뭐 있냐? 알아서 자동으로 까지네. 좋은 게 없으니까. 어? 전손복귀 이거 나쁘지 않은 걸로 알았는데? 어? 쌍폭열용. 어야, 카드 아니 신기한 거 많네. 여기 또 떴다. 고철의 허수아비 상대 몬스터. 어, 레어 노멀. 아니, 아니, 똑, 아니 똑같은 거잖아 이거. 오, 오, 슈팅스타 드래곤? 이렇게 생겼던가? 내가 알던 게. 어, 의외로. 오, 오, 뭐야? 아, 아, 아니, 아니네. 어? 뭐야, 방금? 무지개인데? 저게 뜬다는 건가, 아까? 어? 푸른 눈의 아백룡. 간다. 에? 유알이 훨씬 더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방금 뭔데, 그 모션. 에? 포뮬러 싱크톤. 카드를 다 깠어요. 다 깠는데, 푸른 눈의 백룡은 안 나왔는데? 스타더스트 드래곤도 갖고 싶다. 이게 정말 필요하거든요. 태고의 백석. 제가 알기로는. 한 장만 더 까봐? 아, 에스알 이상 확정이네. 아니, 원래 근데 이렇게 잘 뜨는 건가? 랭크도 있네. 스탠다드. 일단 몰라. 어? 바로 잡히는데? 어, 뭐야. 토끼다. 귀엽다. 조슈아? 원래 후공이 베스트지 않나? 성공인가? 뭐, 토끼, 토끼 엄청 귀엽네. 자, 어디 시작해볼까?
이거, 이거 카드. 성신에게 지동기도를 올리는 무녀래요. 백성을 소화하고 있다. 아니, 이거, 이건 그거잖아. 효과가 없는 거잖아. 아니, 나 저거 효과인 줄 알고. 오케이, 일 승 했습니다. 아니, 뭐야? 쟤, 쟤 뭐하는 놈이야? 어, 티어 높였다. 어, 얘 왜 의기양양해? 그냥 상대가 나갔을 뿐인데. 아, 이런 게임이구만. 쉬운데?